안녕하세요. 엉삼입니다. 우리 호동이 진주 자견들 오늘 16일차입니다. 16일차. 어제부터 이제 눈 거의 떴습니다. 진주가 이제 뭐 6마리, 무지하게 튼튼한 6마리 젖먹이다 보니까 많이 말랐습니다. 뭐 계란탕하고 통조림하고 분유하고 이런 뭐 먹여도 6마리 빨아 제끼니까 뭐 많이 마릅니다. 그 비해가 자견들은 잘 크고 있습니다. 이놈들은 진짜 여섯 쌍둥이입니다. 여섯 쌍둥이. 아이고 힘들어라. 오늘 바닥 젖었는 거 좀 싹 치우고, 밖에 물은 아직도 내려갑니다. 이 고추, 두 놈도 고추네. 이야, 전쟁입니다. 전쟁. 참 여사일 아닙니다. 이 새끼 키우는 게. 눈 감았다. 진주 피곤한지. 금방 밖에 나가가 이제 바깥에 나가가 대소변 보고, 예, 문 열어놓으면 이제 대소변 보고 들어오자마자 또 바로 젖먹이네요. 이러니까 지가 살이 많이 빠집니다. 다른 친구들 송이나 가을이보다는 진주가 젖을 좀 자주 물립니다. 자주 물리니까 자주 물리는 만큼 살이 많이 빠졌어요. 많이 빠졌습니다.
근데 그에 비해 가지고는 송이는 이 새끼 키우면서도 먹이를 굉장히 잘 먹는데, 이 진주는 이 새끼를 키우고 배가 고파도 입이 좀 짧습니다. 그게 확실히 차이가 좀 납니다. 이제 하나씩 다 물었네. 이놈도 오늘 16일차입니다. 16일차. 눈 떴다 하는 거 이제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단점은 다 큽니다. 얘네들은 진짜 진짜 누가 누군지 모르겠어요. 똑같이 생겼어요. 오늘 또 여기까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